오늘은 어떤 내용입니까?
제가 직접 레슨을 하면서 정말 이 방법으로 비거리를 늘리신 분들이 꽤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또 비거리하면 박창현 기대됩니다.
우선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방법은 두 가지의 힘을 쓰는 거예요. 회전하는 속도와 뿌려주는 스윙 아크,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인데, 우선 첫 번째는 뿌리는 힘을 빼고 회전 속도로만 우리가 클럽 스피드를 최대한 많이 내보는 거죠.
음, 일단 일 단계, 이 단계 나눠서 일 단계 먼저 마스터하고 이 단계로 넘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선 첫 번째 느낌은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약간 이런 느낌이 채를 뿌려주고 스윙 아크를 넓게 만드는 동작인 건데, 이 동작을 뺄 거예요, 아예. 그래서 느낌에 왼쪽 겨드랑이에 뭐 헤드 커버 또는 장갑 같은 게 이렇게 껴져 있다 생각하고 최대한 떨어뜨리지 않고 여기를 조여놓은 상태로 어떻게 보면 바디 스윙 느낌인 거죠. 몸통 회전을 통해서 클럽 스피드를 최대한 빠르게 한번 제가 직접 한번 공을 쳐볼게요. 그래서 느낌에 이거를 제가 겨드랑이에 껴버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껴놓고 느낌에 이런 느낌으로, 피니쉬도 안 하셔도 돼요. 이런 느낌으로 최대한 몸통 회전을 빠르게, 이렇게 지금 제가 뿌려주는 동작 없이 손을 몸 앞에 둔 상태로 회전만 최대한 빠르게 했어요.
그러니까 세게가 아니라 회전을 빠르게죠.
그렇죠, 그렇죠. 한마디로 회전을 빠르게 계속 한 십 분 정도 계속 있는 힘껏 돌면서 스피드를 내주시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되는 동작은 이 장갑을 우리가 정말 웬만하면 잘 안 떨어져요. 근데 예, 피니시 할 때 말고는 우리가 멀리 라는 느낌을 통해서 내 양손 뭉치가 최대한 멀리 이런 느낌을 통해서 아크를 넓히는 거죠.
그러면 일 단계 완료된 포인트는 회전량을 최대한 빠르게 했을 때 나오는 거리, 그러니까 그만큼 나오게 되면 아, 일 단계가 왔구나 이렇게 보고 그 다음 단계 넘어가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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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우리가 회전 스피드를 최대치로 늘려놨으면 여기서는 우리가 던져주는 힘으로 비거리를 조금은 더 늘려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느낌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면 팔이 자동으로 뻗어집니다 라는 건 사실 없어요. 팔을 힘으로 뻗는 건 아니라고 레슨을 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의 힘은 살짝 필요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최대한 내 양손을 멀리 뿌리려고 한다면 당연히 뿌리려고 우리가 어느 정도 팔의 힘을 사용하겠죠.
그럴 때 스피드가 살짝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로지 회전 속도보다는 어느 정도 이 팔꿈치와 손목을 뻗어주는 힘으로 조금은 스피드를 늘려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회전 속도 플러스 뻗어주면서 밀어주는 힘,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공을 또 쳐볼게요.
이 단계에서도 장갑은 계속 끼고 있는 건가요?
어, 이걸 약간 떨어뜨린다라는 느낌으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좀 껴놨어요.
아, 끼고 있어야겠네, 그러면.
회전 속도 빠르게 하면서 최대한 내 양손을 멀리 타겟 쪽으로, 공 쪽으로 뻗으면 안 돼요. 그럼 풀려버리기 때문에 타겟 쪽을 향해서 내가 최대한 멀리 뻗는다라는 느낌.
아, 확실히 이 단계까지 하니까 거리가 훨씬 많이 나오네요.
그쵸. 딱 봐도 뭔가 뿌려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야지만 비거리를 우리가 충분히 멀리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로지 회전하는 힘으로만 비거리를 백 퍼센트 다 충족시킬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회전 속도 플러스 팔을 멀리 뿌리는 힘, 이 힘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특히 이런 연습하시면 좋으신 분들이 칠 번이랑 오 번 비거리 똑같다, 또는 어, 유틸이랑 우드 잘 맞아도 비거리 차이가 별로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거리가 평소에 잘 안 나오는 클럽을 가지고 이 연습을 해보시면 아마 충분히 비거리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지금 일 단계, 이 단계잖아요.
네. 네.
근데 일 단계가 다 완성이 안 돼도 그냥 이 단계, 즉 이렇게 뻗어주는 것만 연습했을 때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음. 첫 번째 단계로 장갑을 낀 상태에서 회전 속도를 늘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대부분 우리가 회전을 하려고 했을 때 팔이 가만히 있고 하체만 돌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팔과 몸, 그리고 상하체의 싱크가 안 맞게 되면서 뒤집어지고 슬라이스 나오고 이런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하체 회전의 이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손을 내 몸 앞에 둔 상태로 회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갑을 끼고 싱크를 맞춰서 회전하는 속도를 늘려준 거고, 두 번째, 던지는 힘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대부분 치킨윙 정말 많을 거예요. 제 회원분들도 처음 오셨을 때 치킨윙 대부분 다 있으셨어요. 근데 그 치킨윙을 교정하는 방법은 내가 약간 멀리 뿌려주는 느낌으로 했을 때 내 팔이 정말 뒤로 움직여서 치킨윙이 나오시는 분들보다는 가까워서 치킨윙이 나오시는 분들이 많고, 그렇게 된다면 막히게 되면서 손 올라가고 풀려 맞고 비거리는 안 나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멀리 뻗어주는 느낌으로 내 몸은 이쪽으로 돌지만 뒤쪽으로 돌지만 팔은 저쪽으로 쓰여야지만 팔과 몸이 분리가 되면서 서로 멀어지고 팔이 멋있게 뻗어지는 건데, 분리가 안 된 상태로 계속 이렇게 가기만 한다면 팔은 몸이 도는 쪽으로 그냥 딸려가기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힘을 두 번을 쓰려면 회전 속도 플러스 뿌려주는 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도 제가 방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이 단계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비거리가 조금 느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